좋습니다.
저는 바다를 좋아해가지고 멤버들이랑 같이 바다를 보러 가고 싶습니다. 또 여름 바다가 진짜 예쁘잖아요, 여러분.
뭐야? 맞아.
저희가 또 바다 가서 예쁘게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
저는 다원 언니가 굉장히 순이거든요. 맨날 놀아달라 하면은 안 놀아줘요. 그래서 이번에 다원 언니를 그냥 데리고 꼭 놀러 가고 싶어요.
무서워요.
놀러 혹시 어디로 가고 싶어요? 막 그 목적지나.
순천 한번 갈까요?
갈까?
순천 갈까요?
갈까요?
좋아요.
네.
원하는 걸.
저는 휴가 받으면 <laughs> 집이 좋겠지만 이제 채나가 저랑 놀고 싶다 했으니까 저도 채나랑 순천 탐방을 한번 해서 가능하면 찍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겠습니다. 좋아요.